키 작은 여자를 위한 키 커 보이는 코디 비밀이 궁금하다면 이 5가지 비밀을 알아야 해요. 안녕하세요. 패션은 이지예요. 오늘은 여러분들의 현실적인 고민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 우리나라 중년 여성의 평균 키가 160cm 미만이라는 사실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조금만 더 커 보였으면 하는 마음 누구나 한 번쯤은 느껴보셨을 거예요. 키가 크고 날씬한 분들은 나이에 상관없이 어떤 옷을 입어도 멋지게 소화하죠. 하지만 현실의 우리에게는 그런 체형이 멀게 느껴지는 게 사실이에요. 오늘은 그런 고민을 덜어드릴게요. 160cm인 제가 작은 키를 더욱 돋보이게 하는 스타일링 팁을 준비했어요. 키가 작은 우리들의 옷 입기 생각보다 어렵지 않답니다. 우리만의 특별한 매력을 살리는 방법과 우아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링으로 자신감 넘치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전체 영상 놓치지 마세요. 중년의 우아함, 패션을 쉽고 편하게, 패션은 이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은 제가 찾아낸 5가지 특별한 스타일링 비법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데요. 우리의 제일 관심 있는 고민은 다리가 길어 보이는 스타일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어떤 스타일링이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하는지 알아볼게요. 이제 추천은요. 허리 라인을 평소 위치보다 조금 더 위쪽으로 올려서 입는 스타일, 바로 하이 웨이스트 패션이에요. 하이 웨이스트 패션은 허리가 잘록해 보이는 효과뿐만 아니라 다리가 길고 날씬해 보여 체형 커버에 아주 좋아요. 하이 웨이스트는 잘 활용하면 다리가 10cm 더 길어 보이는 착시 스타일링이 가능한데요. 팬츠, 스커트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지만 하체가 짧으신 경우에는 팬츠보다는 스커트나 원피스를 추천드려요. 그 중에서도 허리선을 높일 수 있는 하이 웨이스트 스커트나 허리선을 높게 잡아주는 벨트 원피스를 추천드려요. 다리가 긴 분들이 하이 웨이스트를 입으면 오히려 더 축혀 입은 느낌이 들지만 다리가 약간 짧은 분들이 입으면 상하의 전체 균형에 맞춰져서 좋아요. 허리선을 높여주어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를 주는 하이 웨이스트는 일반적으로 허리선이 배꼽이 3cm 정도가 이상적이에요. 크롭 상의와 매치하면 허리선이 강조되어 비율이 좋아 보여요. 하이 웨이스트 팬츠를 선택하실 때는 총 기장이 90cm가 넘지 않는 제품을 선택하며 발목이 드러나게 연출하셔도 좋고요. 더 긴 제품을 힐과 함께 조합해서 발등을 살짝 가려주면서 다리가 더 길어 보이게 하는 스타일링도 좋아요.
추가 팁으로 짧은 기장의 하의나 원피스를 추천드려요. 짧은 기장의 하의나 원피스를 입으시면 시선의 위치가 높기 때문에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하지만 내가 만약에 허벅지에 비해 종아리가 짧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무릎선을 가리는 원피스나 팬츠를 추천드려요. 무릎 위치가 드러나지 않아서 다리가 길어 보인답니다. 지금까지 하이 웨이스트 패션을 통해 다리가 길어 보이는 팁을 알아보셨다면 다음으로 어떤 상의를 입으면 키가 커 보이는지 대한 고민을 풀어볼게요. 어떤 스타일의 상의가 키를 더 커 보이게 할까요? 이지의 추천은요, 총 5가지인데요. 첫 번째, 브이넥 스타일의 상의예요. V자 형태의 넥라인은 목선을 길어 보이게 하고 전체적인 비율을 개선해서 키가 커 보이게 해줘요. 두 번째는요, 슬림 핏이에요. 몸에 잘 맞는 슬림 핏 상의는 체형을 강조하면서도 깔끔한 실루엣을 만들어 키가 더 커 보이게 해줘요. 세 번째는요, 세로 스트라이프 상의예요. 세로 스트라이프 상의는 시각적으로 몸을 길어 보이게 해서 키가 커 보이게 해줘요. 네 번째는요, 크롭 상의예요. 허리선을 높거나 짧은 기장의 크롭 상의는 다리 길이를 강조하여 키가 더 커 보이는 효과를 줘요. 마지막으로 어깨에 약간의 볼륨을 주는 디자인, 퍼프 소매인데요. 이 디자인은 전체적인 비율을 조정하여 키가 더 커 보이게 할 수 있어요. 추가 팁으로 트임이 있는 상의를 활용해서 꾸민 듯 안 꾸민 듯 하면서도 시선을 트임만큼 끌어올려주는 효과로 다리가 길어 보이는 스타일링도 추천드려요. 키 커 보이는 상의까지 알아봤는데 다음은 어떤 고민이 있을까요? 어떤 컬러 조합이 키를 커 보이게 할까요? 이지의 추천은 tone on tone 스타일링이에요. 동일한 색상을 코디하면 깔맞춤이라 촌스럽지 않을까 걱정되실 수 있지만 tone on tone 코디를 알게 되시면 센스 있게 감각적인 컬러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어요. tone on tone은 톤을 겹친다는 뜻이죠. 쉽게 말하면 tone on tone 코디는 마치 여러 컬러를 사용한 것 같지만 그 밝기와 짙음 정도만 다를 뿐 모두 한 개의 계열색이기 때문에 다양함과 통일감이 동시에 느껴지는 매력적인 매칭 스타일링이에요. 톤의 차이를 적게 하면 은은하고 단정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주고요. 톤의 차이를 크게 하면 안정적이면서 경쾌한 느낌을 준답니다. tone on tone 스타일이 키가 커 보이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같은 색상의 다양한 톤을 사용하면 시각적으로 연결되어 보여요. 이는 눈이 상체에서 하체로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하여 길어 보이는 효과를 준답니다. 그리고 서로 다른 색상을 조합할 때 발생하는 강한 대비가 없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단절되지 않고 전체적인 실루엣이 매끄럽게 이어져요.
비슷한 컬러의 아이템을 매치하기에 스타일링에 있어 부담감이 적고 보는 이들에게 편안함을 주며 조화롭게 배치할 시 세련미도 갖출 수 있는, 거기다 키까지 커 보이는 실용적인 tone on tone 스타일링을 활용해보세요. 키 커 보이는 컬러 스타일링 말고 또 다른 고민 없으세요? 저는 신발이 고민되더라고요. 신발이 키 커 보이는 코디의 중요한 이유는 뭘까요? 신발의 높이는 전체적인 실루엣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요. 신발의 색상 조화가 또 영향을 미치죠. 신발 색상이 의상과 잘 어울리면 통일감이 생기고 더욱 날씬해 보이고 키가 커 보여요. 가장 중요한 건 신발의 스타일이 전체 코디와 잘 어울려야 한다는 거예요. 캐주얼한 룩에는 스니커즈, 포멀한 룩에는 힐이나 구두가 적합하겠죠. 그리고 무조건 키가 커 보이고 싶어서 높은 신발을 선택하기보다는 편안함도 생각해야 한답니다. 불편한 신발은 자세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높은 신발이 너무 힘드신 분들은 대신 뾰족한 앞코의 플랫 슈즈나 로퍼를 선택하면 발목을 강조하면서도 키가 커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고요. 이왕 힐을 신는다면 발등이 드러나는 신발을 신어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스킨톤의 신발은 다리와 발의 연장선으로 보이게 해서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해줘요. 쉬운 신발 코디 포인트 하나를 꼽자면 신발의 색상을 하의와 맞춰주면 다리가 길어 보여서 좋아요. 예를 들어 까만 스타킹을 신었다고 하면 까만색 구두를, 맨다리나 살색 스타킹을 신은 경우 스킨톤의 구두를 신어주시면 다리가 길어 보이겠죠? 이렇게 키가 더 커 보이는 신발 코디법을 알아봤는데요. 자신에게 맞는 편안함과 스타일을 챙길 수 있는 신발 코디법을 선택해보세요. 키가 커 보이는 신발까지 알아봤는데 이제 없는 것 같은데 하신 분들 주목해주세요. 마지막 스타일링 팁이에요. 액세서리가 키 커 보이는데 어떤 역할을 할까요? 비율 조절, 포인트 주기, 스타일링의 다양성, 자신감 향상 등 여러 역할들을 하는데요. 자세히 알아볼게요. 먼저 벨트를 알아볼게요. 벨트는 허리선을 강조해주어 상체와 하체의 비율을 조절해주는데요. 다양한 의상에 벨트를 추가하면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체구가 작으신 분들은 특히 박시한 의상을 입으셨을 경우 더 왜소해 보이시지 않게 벨트 스타일링이나 허리끈을 묶어주는 스타일링을 하셔서 코디해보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허리선을 잡아주고 슬림하고 길어 보이는 코디가 완성될 거예요. 그리고 벨트의 굵기도 고려해보세요. 얇은 벨트는 섬세한 느낌을 주고 굵은 벨트는 강한 포인트를 줘요. 상황에 맞게 선택해보세요. 마지막 벨트 팁은 의상에 대비되는 색상의 벨트를 선택해보세요. 시선을 허리로 집중시켜서 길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답니다.
다음으로 가방을 알아볼까요? 가방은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작은 사이즈를 선택하시면 시선을 위로 끌어올려 전체적인 비율을 좋게 만들어줘요. 스트랩이 길 때보다 스트랩이 짧을 때 다리가 길어 보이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가방 색상을 의상과 비슷하게 맞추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 시각적으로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체인 스트랩 가방도 추천드려요. 시선을 위로 끌어올려주고 스타일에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목걸이, 귀걸이 팁인데요. 적절한 길이의 목걸이나 귀걸이는 시선을 위로 끌어올려주어 다리가 더 길어 보이게 한답니다. 심플한 룩에 포인트를 주어 생기를 불어 넣을 수도 있죠. 잘 선택한 액세서리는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주며 자신감을 높여줘요. 이렇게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은 자연스럽게 키가 더 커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답니다. 오늘은 키 커 보이는 5가지 비밀 꿀팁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도 이런 스타일링 팁으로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만드실 수 있어요. 키가 더 커 보이는 스타일링도 중요하지만 가장 빛나는 건 우리의 자신감이에요. 160cm인 저도 처음엔 키 때문에 고민이 많았죠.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우리가 가진 고유의 매력이 훨씬 더 특별하다는 것을 알게 됐거든요. 키는 숫자일 뿐 우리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아요. 당당한 걸음걸이와 밝은 미소가 있다면 그 어떤 신발이나 옷보다 더 아름답게 빛날 수 있어요. 여러분의 자신감이 가장 멋진 액세서리라는 걸 잊지 마세요. 오늘 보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댓글로 여러분만의 키 커 보이는 스타일링 꿀팁이나 다음에 보고 싶은 주제도 알려주세요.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함께 성장하고 싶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중년 여성을 위한 컬러 코디 꿀팁을 준비했으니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